안녕하세요, 채궁금입니다. 어, 이번 플레이해볼 게임은 레전드 오브 곡괭이입니다. 어, 어떤 게임인지 저와 함께 즐겨보도록 하시죠. 당연히 채궁금으로 합니다. 어, 저는 어, 게임을 사랑하고 게임에 아주 능통한 사람이기 때문에 정말 당당하게 이지로, 이지로 합니다. 아, 이런 건 건너뛰어도 되죠. 그쵸? 빠르게 건너뛰어주고 게임을 진행하도록 합니다. 점점점. 앞으로 가볼까? 어디로 숨었는데? 수상한 외부인. 물음표 느낌표. 이런. 목격자가 있으면 위험한데? 점점점. 크크. 미안하지만 죽어줘야겠다. 하, 이 튜토리얼이죠? 따하, 제헤, 콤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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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콤보! 어, 잘 만들었다. 부드럽다. 괜찮은데? 웬만한 온라인 게임보다 나은 것 같은데요? 꼬맹이 주제에 뭘 떨어뜨리고 왔습니다. 이상한 시계를 획득했다. 뭐야, 인벤토리에서 이상한 시계 봐야죠. 내가 돈이 없습니다. 돈이 없죠, 지금? 아, 빌어먹을. 뭘 하고 싶어도 돈이 없어요. 돈이 없어요. 돈 어디서 오기냐, 온, 오는 거냐. 어, 이렇게 구르네. 어딜 가려고. 아니! 그럼 M이 없으므로 승자는, 음, 이제 오는 거냐, 채궁금? 예선에서 기권패하기 싫으면 얼른 준비나 해라. 자, 준비됐지? 배운 대로만 하면 이길 수 있을 거야. 저번에 알려준 찌르기 기억나지? 뭐? 뭔 찌르기? 아, S. 찌르기는 S. 찌르기는, 찌르기는 적과 간격을 벌릴 때 유용하다. 또한 적의 가드 게이지를 큰 폭으로 감소시키지. 하나 더 알려주자면 찌르기 직후 A를 누르면 후속타가 나간다. 그래요. 알겠습니다. 이번에 이기고 돌아오면 기초부터 다시 교육시켜주마. 예선 일 조 대련을 시작하겠다. 시작! 빠세이! 콤보! 좋아요. 어, 쉬운데? 어, 아주 간단하죠? 가봐. 좋아요. 이번 상대는 활제비로군. 당연한 얘기지만 멀어지면 불리하다. 멀어질 틈을 주지마. 아까 배운 것들을 적극 활용해서 전투에 임해라. 본선 사 조 대련을 시작하겠다. 시작! 아이고. 빠셋, 따헷, 싸헷. 콤보를 넣고 맞지 않습니다. 어. 맞지 않습니다. 이게 가드죠? 빵! 빵! 그렇죠? 가드죠?
빵. 빠세. 액션, 액션. 지리고요. 좋습니다. 굴러주고요. 컨트롤 조졌죠? 사조의 증자는 채궁금. 다음 주 입장해라. 물음표, 물음표, 물음표. 이 차례가 온 것 같아. 이 키를 써볼까요? 이번 상대는 갑옷돼지로군. 갑옷돼지는 맷집이 겁나 세다. 체력도 방어력도 엄청나지. 일반적인 공격은 잘 안 먹히겠지만 저런 갑옷을 입고 있으면 언젠가 지쳐 쓰러지기 마련이니까 그때를 노려 극딜을 해, 이 자식아. 합니다. 준결승을 시작하겠다. 뭐, 뭐가? 마하! 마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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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건 좀 세다. 얘 좀 세다. 어, 어떡하냐, 이거? 좀 센데? 와, 이거 어떡하냐? 난이도의 상태가? 어, 어. 어! 이거 어떻게 이기지? 뭐해, 어서 일어나! 다시 살려줬어요? 야, 근데 난이도가. 와, 이거 어떻게, 너무 센데? 점점점. 뭐해, 어서 일어나! 계속 일어나. 아씨. 뭐해, 어서 일어나! 또 일어나죠? 가도합니다. 와씨. 어, 얼떨결에 이긴 것 같지만은, 결승 진출자는 채궁금. 다음 주 입장해라. 뭔가 얼떨결에 이긴 것 같지만은. 뭐야. 야! 너네 어머니, 어, 너네 어머니 혼자 마을 밖으로 나가시던데. 어딜 가셨는지는 나도 모르지, 거지야. 내가 볼 땐 거지 같은, 뭐? 뭐 같은 숲? 뭐 같은 숲 쪽으로 가시는 것 같았어. 혹시 그쪽으로 가신 거라면 위험할 텐데, 꽃들이 득실득실하잖아, 거기는. 니네 어머니 아직 편찮으신 거 아니었나? 아, 씨, 엄마 찾으러 가야 되는데. 엄마 찾으러 갈 거야, 나. 엄마가 먼저입니다, 엄마가. 엄마가 먼저예요. 시합이 아무리 중요해도. 이러면 된 거지? 그래, 너도 저놈이 일 위 하는 건 보기 싫을 거 아니야? 그래도 좀 미안한데 혹시라도 말했다간 알지? 어, 뭔가 꿍꿍이가 있네요. 그래야지. 갑시다. 엄마 찾으러 갑시다. 엄마, 엄마, 엄마. 엄마. 거지 같은 숲 잠금 해제. 이게 거지 같은 숲이겠죠? 어, 거지 같은 숲. 거지 같은 숲 갑시다. 야, 가버렸. 이걸로 가버렸. 요걸로 가버렸. 좋아요. 가, 가버립니다. 됩니다. 잔챙이들은 미리 처주, 처리를 해주고. 그렇지. 지금 포텐.
이겁니다, 이거. 지금 터트려야 되죠? 나이스! 아무래도 엄마가 여기로 오신 건 아닌 것 같다. P키를 눌러서 던전에서 나가도록 하자. 일단 이거 다 먹고. 여기저기 있는 기계장치를 부셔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기계장치를 하나씩 부술 때마다 약 십삼 일 정도의 시간을. 아이고, 말 많다. 또 말 많죠? 알겠다. 알겠어요. 알겠습니다. 알, 알겠다. 보낸 추적자 시계를 뺏기면 안 돼. 죽여버리. 아, 잠깐만. 죽여버려! 뭐, 얘 세다. 뭐지? 이거 어떡하지? 이럴 때는 요걸로? 어, 총 쏘네? 반칙 아니야? 와! 벨붕. 이거 벨붕이네요. 한 방에 갔네. 내가 부활했듯! 개따로 도와줄게. 음, 뭐야, 이거. 어, 에미리스 시티로 가기 위해선 여기를. 아이, 개들이! 개들이 또 나를 막네요. 어. 어휴, 씨. 멋있게 좀 때려 맞추고 싶었는데. 안 되는구만. 나이스. 나이스 합니다. 앞으로 갑시다. 빠세, 빠세, 빠세. 좋아요. 나세기, 하세기. 음. 아, 얘를 잡아야 되는구나. 잡아야 되나봐요. 어! 뭐야? 아, 지금 나타나면 어떡해. 하... 어렵디 어렵구만. 와, 이거 씨. 아, 그러네. 와, 그러네. 나왔다. 여기요. 아, 제발! 와, 이거 패턴이 필요한. 와, 이거 패턴이 필요한.
제발 좀 그만해라. 와! 와! 와, 깼다. 깼습니다. 와, 인간 승리, 인간 승리. 어, 레전드 오브 곡괭이를 플레이해봤는데요. 어, 생각보다 플래시, 뭐 플래시게임 치고는 거의 뭐 온라인 게임이라고도 봐도 좋을 정도로 웹게임 정도 수준은 되겠네요. 아주 잘 만들어진 게임이었다. 어, 오랜 시간 장시간 플레이할 수 있는 그런 게임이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어, 오늘은 여기까지 플레이하는 걸로 하고 다음번에는 좀 더 재밌는 게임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어, 영상 보시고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 눌러주시면은 정말 감사할 것 같습니다. 여태까지 채궁금이었고요. 어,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봅시다.